진료를 하다 보면 어, 뜸이 뭐냐, 왕뜸이 어디에 좋냐 라고 묻는 분들이 많은데요. 한의학에는 일침, 이구, 삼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의학의 주요 치료법 중에 하나인 침과 뜸, 그리고 한약 처방을 의미하는 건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뜸은 어, 침과 약으로 치료되지 않는 질환은 꼭 뜸을 떠보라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중요한 한의학적인 치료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뜸을 뜰 때는 어떤 약물을 인체의 특정 부위에 따뜻한 자극을 주어서 질병을 치료하게 됩니다. 사용되는 약물은 주로 쑥이 많이 사용되는데요. 자극하는 곳은 질병과 연관되는 혈자리 위에 뜸을 뜨게 됩니다. 이러한 방법에는요, 직접구와 간접구가 있습니다. 직접구는 뜸쑥을 말아서 경혈점 위에 직접 붙여서 뜸을 뜨는 방식입니다. 간접구는 쑥봉이 직접 살해하지 않고 연기만으로 훈증하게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효과는 직접구가 더 강할 순 있어요. 하지만 치료 후에 피부에 반응이 생길 수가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구와 간접구의 장점만을 취한 것이 바로 이 왕뜸입니다. 뜸쑥을 수백 배 크게 하여 효과는 높이면서도 피부에 반응이 생길 가능성을 최소한으로 줄인 방법입니다. 뜸 치료는 다양한 질환에서 많이 사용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소화기 질환, 또 부인과 질환, 그리고 면역력이 저하되어서 나타나는 각종 질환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화기 질환 중에서는 특히 역류성 식도염이나 어, 만성적인 식체나 소화불량이 있으신 분, 또 과민성 대장 증상이 있을 때 비위를 따뜻하게 하는 뜸치료가 좋습니다. 부인과 질환에서도 생리통이 심하거나 또 냉대하가 자주 나온다거나 또 난임으로 아이를 갖지 못해서 고생하는 경우에 뜸치료가 효과적입니다. 또 배가 차게 되면 몸의 대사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복부에 지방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 복부 지방을 제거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또 면역력이 저하되는 질환에 뜸이 도움이 됩니다. 어, 만성적인 감기에 시달리거나 아니면 잦은 감염증이 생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이유 없이 만성 피로를 경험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것도 면역력이 떨어져서인 경우가 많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종양이 있는데요. 어, 우리 몸에는 매일 천 개에서 이천 개 정도의 암세포가 매일매일 생겨납니다. 그런데 면역력이 떨어지면 이 암세포를 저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종양도 생기고 다시 재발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뜸 치료가 이러한 종양세포를 막아주는 면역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뜸 치료는 우리에게 친숙한 쑥을 이용해서 몸 안에 혈류순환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여줄 수 있는 좋은 치료법입니다. 뜸은 불을 이용한 치료법이기 때문에 언제나 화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어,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들이나 또 당뇨 같은 질환이 있어서 말초신경장애가 있으신 분들, 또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화상의 위험이 있으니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뜸 치료는 어떤 행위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방법이기 때문에 질병을 정확히 진단하고 정확히 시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문가인 한의사와 꼭 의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뜸은 한문으로 쓸 때 우리가 뜸 구자를 쓰는데요. 이거는 오렐 구자와 밑에 불화자를 더해서 만든 글자입니다. 바로 뜸 치료는 오랫동안 꾸준히 시행해야 효과가 더 좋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뜸 치료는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정확하고 안전하게 시행을 받으면서 꾸준히 오래 하시기만 한다면 면역 기능을 증진하는 데 꼭 도움이 되므로 지금 당장 근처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